할렐루야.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기회 가운데, 그리고 우리가 육체가 아직 남아있을 때 삼위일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그분의 이름을 높여드리며 그 아름다운 가운데로 들어갈 수 있는 특권을 우리들에게 주심으로 인해서 감사와 찬양을 모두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죽음, 죽음으로써 어, 차원을 넘어 갈 수 있다라는 말씀으로 이야기를 나누길 원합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이 어, 한 단계 발전하길 원하고, 하나님 또한 우리의 신앙이 머물러 있거나 뒤로 넘어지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원치 아니하시죠. 우리가 한 단계 매일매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길 원하고, 더욱더 영적으로 성숙해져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부족함이 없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이 시간에도 원하고 그것을 위해서 음, 중보기도를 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기 위해서 죽어야 됩니다. 죽음만이 현재 나의 단계에서 한 단계 나아갈 수, 나아가 돌파할 수 있는 것이고, 내가 죽음으로 인해서 현재 육신의 낮은 단계의 차원에서 돌파하여 영적 세계의 차원으로 하나님에게까지 닿을 수 있는 그 상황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죽음의 비밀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가르쳐줬죠. 하나님께서는 너가 이삭을, 너의 사랑하는 이삭을 나에게 번제로 드려라 라고 할 때 아브라함 가운데 괴로움이 있었지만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이 자를 죽인다 하더라도 다시 살릴 수 있으실 분이라는 것을 아브라함은 믿고 부활의 능력을 믿고 이삭과 함께 모리아산으로 가서 번제를 행하기를 원하죠. 여기서 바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죽음을 통해서 죽음을 받아들임으로 인해서 그 다음 단계인 부활에 있다라는 것을 코너로 몰아넣음으로 인해서 깨닫고 그 상황 가운데 믿음을 갖게 합니다. 그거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여호와 이레, 믿음이 돌파하여 한 단계 성숙해졌을 때 그곳에 있는 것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축복이 있다는 것을 아브라함의 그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 또한 죽음, 죽음을 통해서 이 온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죄에서 해방시켜 주셨고 사단의 권세를 물러뜨리고 사단이 가지고 있던 이 세상 임금적인 권세를 빼앗아 우리 성도들에게 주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 죄 없는 자의 죽음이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구원케 했다는 것은 죽음이 하나님의 온전한 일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큰 비밀 병기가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또한 죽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밀알이 떨어져 죽을 때 많은 열매를 맺었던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의 성도들 동안 죽어서 많은 열매를 맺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 세상 가운데 확정해 나가는데 힘쓰길 하나님께서는 바라시고 계시죠. 우리는 먼저 무엇을 죽여야 될까요? 사람은 어, 우리가 죽는다, 죽는다 하지만 성경적으로 죽는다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나, 나를 벗어난다는 뜻이죠. 세상적인 나, 세상적인 나를 벗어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향한 생명, 하나님을 향한 삶이기 때문에 이와 반대되는 세상적인 나를 벗어버리는 것이 즉 하나님 앞에 죽는 것입니다. 세상 앞에 죽는 것입니다. 사람들 앞에, 사탄 앞에, 불의의 앞에 죽는 것입니다. 그때야 참 생명이 생기고 의로운 자로 칭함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세상에 속한 나에 너무나 익숙해져 있습니다. 먼저 어렸을 때 아기로 태어나서 부모님의 사랑을 받음으로 인해서 본능적인, 본능적이고 동물적인 그런 음, 육신적인, 육체적인 일들을 자제할 수 있는 것은 참으로 좋지만 부모의 사상과 부모의 가치관, 종교관이 우리들에게 그대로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을 적인 가치관을 받아들이는 첫 번째 그 현장이고 장소가 된다는 것은 우리가 부인할 수 없게 된 것이죠. 또 나이가 들어 교육기관을 통해서 여러 가지 사회적, 그리고 종교적, 정치적, 그리고 도덕과 윤리 같은 것을 배움으로 인해서 성경적인 세계관, 가치관이 아닌 세상적인 세계관, 가치관, 사상을 받아들임으로 인해서 나, 나를 표현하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세상적 가치관을 가진 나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속여서, 세상을 속여서 자기 마음대로 사람들을 끌고 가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으로 사람들을 끌고 가는 이 사단의 방법, 그 방법을 우리가 받아서 그대로 생각하고 그대로 누리고 그대로 행동을 함으로 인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고 죄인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이 세상적인 나를 벗어나는 것이 바로 진정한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죽었을 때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하나님의 축복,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하늘 능력들을 내 삶 가운데 풀어놓을 수 있는 것이고, 이것을 풀어놓음으로 인해서 가정과 직장과 교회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현장으로 변화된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세상적인 나에 아직도 갇혀있는 것이 아니라 애벌레가 자기의 고통을, 껍질을 벗고 나오는 고통을 이겨냄으로 인해서 변태되어 나비가 되는 것처럼 또는 잠자리가 되는 것처럼, 즉 볼 수도 없는 생각지도 못한 새로운 존재, 새로운 형태로 자유롭게 날아가 그 삶을 누리는 것처럼 우리 또한 세상에 치여서 무언가 된 것처럼 스스로 속아서 누렸던 모든 것을 이제는 그런 생각들 또는 그런 감정들 또는 그런 잘못된 삶의 행동들을 벗어버리고 오직 혼이 구원을 받고 오직 영이 구원을 받고 오직 몸이 질병으로부터 구원을 받아서 예수님이 행하셨던 말씀으로 천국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이 행하셨던 능력으로 귀신과 병마를 물리치고 진정한 죽음 가운데 창생명을 받아들여 하늘나라, 즉 예수 그리스도까지 자라가는데 힘쓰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